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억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자신이 함께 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과거, 과거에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또 기억하게도 하십니다. 심지어는 직접 눈에 볼 수 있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임재하시기도 하십니다. 나를 잊지 말라는 것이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시고 너희는 나의 백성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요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심령 속에 성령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께서 성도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애굽이란 강대국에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살아갔던 고통과 고난 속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 이제 광야의 출발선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하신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말입니다. 그 구원의 하나님의 손길을 가슴에 안고 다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새로운 각오로 믿음 가운데 서가도록 명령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우리 또한 믿음으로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명령하십니다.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 보니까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 이 년째 첫 달에 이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 시점을 정확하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 해 정월 초 그 성막을 세운 후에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할 시점이 된 것이죠. 이제 새롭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당시에 경험하였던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고난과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입니다. 사백삼십 년이란 애굽의 노예에서 참 자유를 얻는 날입니다. 애굽이란 강대한 압제 속에서 살아있으나 죽은 것 같은 영혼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구원받는 날이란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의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의 애굽 생활은 고통의 날이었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탄식 소리가 울려 퍼지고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백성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스라엘 손들을 돌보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때를 기다리며 야곱의 자손 칠십 명이, 칠십 명이 이스라엘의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때가 되어서 하나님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시고 아홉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장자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애굽의 모든 땅에 하나님은 명령을 내리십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에 애굽 땅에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멸할 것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십이 장 일 절에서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열흘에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어린 양은 흠이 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그달 십사 일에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고기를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계속 십이 장 십이 절 이하에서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나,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이 애굽이란 강대국의 속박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바로 왕이란 강력한 왕의 손에서 아무런 흠이 없는 어린 양의 피로 구속의 은혜를 주신 것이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날을 유월절이라 명하시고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모든 백성들에게 기념하여 대대로 지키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유월절은 바로 일 년 전에 구원의 은혜를 입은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다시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지금이 언제입니까? 출애굽한 지 일 년이 지난 첫째 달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에 유월절을 지키게 하신 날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모든 율례와 규례대로 지키라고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출애굽 시에 지킨 유월절은 모든 애굽 생활을 청산하고 다시 하나님 백성으로 새롭게 세워진 날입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약속의 땅을 향해 전진해가는 날이란 것입니다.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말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생명의 날을 시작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지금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이 새롭게 유월절을 지키라 명령하십니다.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지키게 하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정한 날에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대로 말이죠. 그리고 민수기 일 장에 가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여 백성들을 계수하게 하십니다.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자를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광야의, 광야 여정에서 하나님의 군사로 백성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계수한 백성들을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사방으로 세 지파씩 진을 치게 하시고 이제 광야로 출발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광야 여행을 시작하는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명령하신 것은 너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강력한 바로 왕의 손아귀에서 바로의 장자를 치며 너희를 구원한 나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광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심에 성막이 세워져 있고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신 나 여호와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군사로 광야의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보여주십니다. 우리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임재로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심지어 우리 대신해서 싸우시고 우리 연약함을 위해 통곡하며 기도하시면서 우리 나갈 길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한 날에 모든 율례와 규례를 지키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광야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달려갈 때에 우리의 광야 여정은 반드시 승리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회복하여 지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말씀하시는데 이 절기를 지킴에 있어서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유월절을 철저하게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시며 하나님의 구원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육 절 이하에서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한 가정에 초상이 나고 모든 가족들의 시체를 통해서 부정하게 되는 일이 벌어졌고 이로 인해 유월절을 지킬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을 알기에 정한 기일에 지킬 수 없자 하나님 앞에서 안타까워하며 모세에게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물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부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백성들을 위해 백성들에게 먼저 기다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기다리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의 이 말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바로 나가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처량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는 인내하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기다리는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백성 또한 거룩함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체를 만져 부정하게 된 자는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킬 수 없게 된 것이죠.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하여 유월절을 지키라고 오늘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한 달의 기간을 회복의 기회로 주신 것입니다. 한 달 동안 자신의 몸을 거룩하게 회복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회복한 뒤에 한 달 뒤에 둘째 달 십사 일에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에 맞게 유월절을 지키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항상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자빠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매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찾아왔지만 예배자로서 부끄러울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관계가 온전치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가 더럽다고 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난달의 고난 속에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또 우리를 건져주시고 생명 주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회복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날의 나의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나에게 참 생명을 주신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다시 회복되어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게 우리 주님의 마음이십니다. 다시 말씀 붙잡고 다시 일어서는 놀라운 은혜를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외 없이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제한이 없는 사랑과 은혜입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 있는 거류민도, 즉 이방인도 함께 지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출애굽 당시에 지켰던 유월절 어린 양 피를 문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서 구원을 받은 그런 잡족들과 잡족들에게도 허락하셨, 허락하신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세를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온 땅에 선포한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을 믿고 순종하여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수많은 잡족들도 이방인들도 함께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역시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 있는 타국인들도 이방인들도 유월절을 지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동일하게 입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민족에게 이스라엘 통해서 생명이 흘러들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부름받은 하나님 백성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백성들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든지 이방이든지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그 문제가 아니라 누가 하나님 뜻 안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혈연 관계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느냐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에 오늘 우리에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생명이 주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은혜가 아니곤 우리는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생명 얻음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든 거류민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되 하나님이 정해주신 유월절의 규례대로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거류민이나 본토인인 즉 이스라엘 백성이든 하나님의 율례는 동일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별 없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씀 가운데 자신을 세워가시는 귀한 밤이 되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악으로 멀어져 있으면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 앞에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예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새롭게 세워가셔서 하나님 허락하신 구원의 참 기쁨을 날마다 누리시는 우리가 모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